제 어린 시절은 참 남들과 달랐어요. 일단 저의 진짜 생일을 모릅니다. 왜냐하면 기억조차 나지 않던 1에서 2살쯤에 길에서 경찰관분이 발견하셔서 경찰서에서 출생신고를 했다고 합니다. 그 때문에 저는 제 나이가 몇 살인지도 정확한 나이도 정확한 생일조차도 모릅니다. 그렇다 보니 경찰서에서 출생신고한 날이 제 생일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 뒤로 기억이란 걸 하게 될 쯤의 시작은 보육원입니다. 전 그때부터 부모가 누구인지도 모르는 채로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5살 무렵 처음으로 양아버지에게 입양을 가게 되었어요. 그때는 입양 간다는 거 자체가 좋았던 것 같았습니다. 그 어린 나이에 아무것도 잘 모르지만 그저 저를 누군가가 필요로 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곳에 가서 열심히 잘하려고 노력했어요. 제가 입양 갔던 그 집은 참 잘 살았던 부유한 집이었습니다. 보육원에서는 꿈에서조차도 할 수 없었던 제 개인방을 시작으로 침대, 그 당시 사람들이 거의 없던 컴퓨터까지도 있던 집이었어요. 그러나 그런 천국 같은 생활이 변하기 시작한 건 2년이 채 지나지 않아서였습니다. 양부모는 자식을 못 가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학구열이 강했고 명예욕도 강했기 때문에 저에게 공부를 시켜서 천재로 키우고 싶다고 하였고 저를 많은 학원에 보내고 밤낮 없이 공부를 시켰습니다. 특히 제가 진도를 잘못 따라가자 새엄마는 새벽 5시에 당시 6살이던 저를 깨워서 자신이 출근 전 2시간씩 공부를 시키고 제가 못 외울 때마다 화를 내며 회초리를 들었었죠. 저는 진짜 많은 노력을 했지만 항상 새부모님의 기준으로는 부족했나 봅니다. 그런 이유로 양부모님 둘 다 매번 저 때문에 싸움을 하고는 했습니다. 서로를 다투고 싸우며 왜 저런 걸 데려왔다는 등 당신이 임신을 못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기지 않았냐며 서로 싸우면 항상 같은 식의 말들을 하며 싸우겠습니다. 당시 7살이었던 저에게 아직도 기억에 남아있을 정도니 얼마나 자주 싸웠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매번 싸우는 것도 지쳤는지 이제 양아버지는 저한테 성질을 내기 시작하더군요. 그리고 어느 날부터인가 제가 다니던 수많은 학원도 모두 다 끊어버리면서 말하더군요. 너같이 해도 안 되는 놈에게는 아무것도 필요 없다며 방에 있는 책상도 없애버리더군요. 널찍했던 제 침대도 없어졌고 제가 가지고 있던 장난감들도 전부 다 어디론가 없애버렸습니다. 그 뒤로는 식사조차도 저랑 같은 식탁에서 먹질 않았고 저는 바닥에 앉아서 밥을 먹어야만 했습니다. 양아버지는 저에게 천한 놈은 천하게 다루어야 된다며 그동안 어떤 놈의 자식인지도 모르는 천한 놈에게 투자한 시간이 너무나도 아깝다며 앞으로 바닥에서 밥 먹고 바닥에서 자라고 하더군요. 그 문제로 또 양부모 둘이서 자주 싸웠습니다. 결국 양어머니는 양아버지에게 이런 인간 이하의 행동을 지켜봐줄 수가 없다며 당신 같은 미친 인간이랑 못 살겠다며 집을 나가버렸고 그대로 이혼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양어머니가 집을 나가고 나서 그때부턴 보육원이 그리워질 정도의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바닥에서 자고 양아버지가 먹고 남은 음식들을 주워 먹고 나중에는 제 방도 없앤 채로 창고방에서 재웠으니까요. 학원도 안 다니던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양아버지가 나가면서 저에게 시킨 집안 청소의 일이었습니다.
7살의 나이에 그 집을 청소하기 위해 키가 닿질 않는 곳도 있어서 청소하다가 넘어진 적도 수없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린 제가 청소를 해봐야 성인 기준에 눈이나 찼겠습니까? 제가 한 집 청소가 맘에 안 든다며 집에 와서 저에게 욕을 하고 구박하던 양아버지가 너무나도 밉고 서러웠습니다. 저는 너무 괴롭고 힘들어서 양아버지에게 보육원으로 다시 돌아가고 싶다고 말해봤지만 양아버지는 저에게 누구 맘대로 돌아가냐며 너한테 쓴 돈만큼 일하고 가라고 하더군요. 그 이후로 그런 생활을 2년 넘게 하면서 용돈이나 학비조차도 제대로 못 받고 국민학교를 다녔습니다. 결국 제 사정을 알게 된 당시 국민학교 선생님이 신고를 해주셔서 아버지 밑에서 벗어날 수 있었네요. 그 아버지란 인간은 저를 괴롭힌 혐의가 인정되었지만 나중에 성인이 되어 듣기로는 집행유예로 실제로 실형 같은 건 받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저는 제가 아무것도 아닌 인간처럼 여기던 사람들에게 뭔가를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친부모한테도 버려지고 양부모한테까지도 버려진 제가 그 자리에 서서 마냥 주저앉으면 그야말로 쓸모없는 존재가 되는 거니까요. 그래도 제 기억에는 없지만 길거리에 버려 저를 살려준 분도 있었고 저를 지옥 같은 그 집에서 벗어나게 해준 선생님도 있으셨기에 어쩌면 저 같은 고아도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게 도와준 것이 바로 그분들이 있기에 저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 어릴 때는 정말 막연했던 꿈들이 공부를 하면서 점차 구체적으로 변해갔습니다. 입양된 집에서는 공부를 못한다며 구박받았지만 그건 그 양부모들의 기준이 너무 높았던 것인지 아니면 그곳에서 버려지지 않기 위해서 노력했던 습관들이 남아서였던 건지 저는 공부를 하는 것에 엄청난 어려움을 가지진 않았습니다. 그때의 절박함으로 공부를 열심히 시작하니 머리가 남들보다는 썩 좋진 않더라도 한번 앉아서 공부를 시작하면 5시간이고 6시간이고 움직이지 않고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집중력을 가질 수 있었고 그것을 바탕으로 학교에서 괜찮은 성적을 받아 상도 여러 번 탔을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중학교 때는 좋은 분들을 만나 저를 후원해주시다 입양까지 해주셨습니다. 당시 저는 입양이나 사람들에 대한 두려움이 컸었지만 그분들은 제가 초등학생 때부터 꾸준하게 저희 보육원에 오시면서 저를 후원해주셨던 분들이고 저에게 이 관심이 참 많으셨던 부부였습니다. 입양 의사는 몇 년 전부터 말씀하셨었지만 제가 예전에 좋지 못한 파양 경험이 있어서 조심스럽다라고 말씀드리자 시간을 가지고 천천히 생각해보자고 자신들도 충분히 이해해주신다며 저를 기다려주셨던 분들이셨죠. 결국 저도 어느새부터인가 그분들이 진짜 부모님처럼 여겨지기 시작했고 그렇게 중학교 2학년 무렵에는 정식으로 입양자가 되어서 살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부모님 두 분 다 부부의사셨어요. 아이를 가질 수가 없어서 입양을 생각하셨고 원래는 저같이 나이가 들은 아이가 아니라 어리고 어린 갓난 아이를 입양하고 싶었지만 뭔가 끌리는 느낌에 이상하게 제가 자꾸 눈에 계속 들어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화를 해보니 너무 잘 맞아서 데려왔다고 하시네요. 저는 그런 부모님들을 실망시키고 싶지 않았습니다.
특히 지금 과거를 돌이켜보면서 드는 생각이지만 제가 그때 입양되지 않았다면 과연 의사가 될 수 있었을까? 라고 생각해보면 절대 아니오라는 말이 절로 듭니다. 부모님 두 분 덕분에 의사에 대한 진로도 잡을 수 있었지만 초등학교, 중학교 공부는 혼자서 어떻게 했다 하더라도 고등학교 공부나 수능 공부, 그리고 의대 공부는 제가 하고 싶어도 제 신분상으로는 절대 할 수가 없던 공부들이었으니까요. 제가 열심히 하며 저도 부모님처럼 의사가 되고 싶다고 하자 저에게 하고 싶은 공부는 원 없이 하라며 정말 무한정 지원해 주셨고 두 분의 경험이나 공부 방법들도 가르쳐 주시며 정말 저에게는 축복 같은 일이었었죠. 그렇게 20살이 되었을 때 의대를 진학할 수 있게 되었고 저는 꿈에 그리던 의사가 될 수 있었네요. 하지만 의사 일이 그렇게 행복한 일만은 아니었습니다. 상상하던 것과 다르게 학생 때는 공부할 것들이 넘쳐났고 실제 인턴 시작 때는 그냥 제가 쉴 수 있는 개인 시간의 삶이라는 게 없을 정도였습니다. 집에 들어간 날보다 병원에서 날밤새며 자는 날이 더 많았으니까요. 거기에 좋은 환자분들도 많았지만 난동도 부리는 사람들도 겪으며 울고 웃는 날들이 많았었죠. 그래도 예전에 정말 아무것도 아니던 공부 못한다면서 버려졌던 제가 공부로서 가장 성공한 직업 중 하나인 의사가 되었다는 것에 저에게 크나큰 성취감으로 시작해서 자신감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 힘들다는 인턴 레지던트 시기도 꿋꿋하게 잘 이겨내고 군의관으로서의 의무까지 다 마치고서 국내 대형병원 응급전문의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응급실에 있다 보면 정말 수많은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아파서 오는 아이들부터 사고로 인해서 다친 사람들까지 정말 다양한 사람들을 보게 되는데 그러던 어느 날 병원에서 대형 교통사고가 나서 오게 된 환자를 한 명을 맡게 되었는데 그 환자가 바로 예전에 어릴 적에 저를 입양했다가 수년 동안 착취하며 괴롭히고 파양시켰던 양아버지였던 겁니다. 병원에 오게 된 사유는 음주운전을 하다가 사고를 내고 병원에 실려왔다는데 순간 정말 어이가 없더군요. 저를 보자마자 양아버지는 저에게 제발 살려달라며 싹싹 빌더군요. 여러 가지 검사 결과 본인이 사고 낸 사람치고는 다친 곳도 거의 없었습니다. 오히려 사고를 당한 쪽이 위독하였는데 그 와중에 양아버지란 인간은 저를 알아보지도 못하고 그저 싹싹 빌면서 별로 다치지도 않은 사람이 자기 죽는다며 오로지 자기 아니만 챙기는 양아버지란 인간을 보니 이 인간은 원래 이런 인간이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만들더군요. 그래도 다행히 피해자 측도 생명에는 지장이 없이 빠른 조치로 낫게 되었고 그 후로 저를 파양한 양아버지와 이야기를 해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것저것 개인적인 걸 물어보자 의사 선생님이 왜 그런 걸 물어보시냐고 의아해하며 저를 쳐다보시더군요. 그래서 저 몰라보시겠냐고 당신이 그토록 괴롭히고 공부 못한다고 구박하던 양아들이라고 하자 안색이 정말 사색이 되더군요. 저는 그런 양아버지에게 말하길 당신이 버린 덕분에 내가 이렇게 의사까지 될 수 있었다고 말하자 갑자기 제 멱살을 틀어쥐고는 반대로 저 때문에 자기 인생은 모두 망했다고 합니다.
저를 입양해서 이혼도 하고 사업도 잘 안 되고 모든 것이 망했다고 이전엔 음주운전으로 기소까지 당하게 생겼으니 망해도 정말 완전히 망한 수준이었죠. 그래서 저는 양아버지에게 말하길 당신 같은 인간 다시 보면 정말 한 대라도 때려주고 싶었는데 지금 보니까 그럴 가치도 없을 만큼 인간이 망가지셨네요. 지금 모든 게 저 때문이라고 하시는데 잘 한번 생각해보시라고 저 때문이 아니라 당신이 모든 걸 그렇게 만든 게 아니냐고 쏘아줬습니다. 공부 못한다고 아이를 버리더니 그 아이가 의사가 된 기분이었더냐고 당신이 기분 내키는 대로 했던 행동들 때문에 결국 떠난 아내가 왜 나 때문이냐고 화도 내지도 않고 담담히 묻자 양아버지는 그 자리에서 울면서 그때로 돌아가고 싶다고 하더군요. 그 이후로 그 인간 소식을 들은 적이 없습니다. 그저 세상은 참 정말 넓고도 좁구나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두 번 다시 제 인생에서 나타나지 않을 거리 생각했던 그 양아버지라는 사람과 그런 식으로 마주칠 줄도 몰랐고 그렇게 잘 나가던 사람이 저렇게까지 한순간에 망가진 채로 살 줄도 몰랐네요. 그 이후로 제 마음의 모든 짐은 내려지게 된 것만 같습니다. 안녕하세요.